네 명. 더 있나? 더 있어요. 뒤에 더 있어요.
와! 아프다.
아.
존나 아프다.
와, 깜짝이야.
어?
와우!
그 말이 위치 파악이 안 되는데 지금.
와, 씨.
살아 거기 있어봐. 어.
도망 나옴. 나이스.
뭐야? 위에 살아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. 손 댔어 손 댔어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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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댔어.
안 보여 어디 있는지.
아니 나와 바로 나 바로 나 빨리 빨리. 아 됐어.
어딘지 아예 안 보여 여기서.
아, 그 창으로 나왔으면 바로 잡았어 두 마리.
살리고 있었을 거 아니야 근데.
그러니까 손 대고 있었다고.
죽지. 파쿠르하는 순간 죽지.
안 죽었어. 아예 당신을 안 봤다니까 얘가.
<laughs> 넘어갔는데 소리 들릴 거 아니야. 안 보지 당연히. 아직 안 넘어왔으니까.
형 지금 이 층에 있어요?
음. 후. 안 되지 안 되지. 건방졌지 너네. 야!
아니 너무 과속하는 거 아니야 이 형?
원래 운전 이렇게 하는 거야.
그러니까 맨날 차 뒤집어 먹지.
운전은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. 너무 늦게 껐는데?
핑 하나 있어요.
이 새끼가 씨. <laughs>
호수인 보고 있던데.
아 뭐야, 얘 죽은 거 아니었어. 앞에 그로자 바로. 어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. 살려주세요.
어 그로자.
그로자 죽었어. 그로자 죽었어.
반대쪽 집에서 맞았네.
어. 어씨.
차방다.
예방 찾아요.
지나감. 아, 너무 늦게 나왔다 내가. 아, 저기 박혀있구나. 얘 하나 떨어지네 사람.
아이야이야이야 개라수기.
맞아요?
뭐야, 옥상에서 맞은 거 학교.
기절. 여기 여기 여기.
하수임 내려가 어떡해.
저 하, 학교를 저희가
어.
어, 버려, 버려. 버리래.
학교를 저희가 같이 싸우는 거 아니면 못 데려가는데.
저 뭐냐? 저 뭐냐? 이쪽에 보급?
아, 이러면 또 못 참지.
이거 얘들 먹고 갔을걸?
아니 차 졸라 박혔어 지금.
아니, 싸우고 있어. 있어. 아직 사람 있어. 사람 있어.
사람 있어 있어 있어.
오씨, 깜짝이야.
어어어어.
여기. 아, 잠깐만요. 아, 나 조졌다. 제 일 번 박은데 지금 사람 있거든요 저기.
한 발 맞췄는데?
나이스.
기절, 한 마리 기절.
그렇지.
일 번?
네.
저 보급 쪽에.
오케이, 잘했어.
어이구야.
아이고야, 졸라 아프다잉.
집에서 온다 집에서. 야, 가야 될 듯?
기절. 아, 킬.
차를 엿다 파킹했네. 어, 뭐야 이거?
기절.
그냥 도와주러 붙음.
그래갖고 왼쪽 위 칠십에.
나이스. 나 더 도는 중.
되게 좆됐음. 제가 저거 던져놨거든요.
하나 남았어 이제.
저 뭐야 멀리 차 하나 있을 거야 뒤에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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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백구십.
포, 포니 포니 있을 거야.
음.
방향 조심.
그로자 있다. Yes.
야, 씨, 폭이 몇 개야? 세 개네.
야, 팔초 아저씨 사망.
와, 폭만 세 개. 와, 미쳤네. 아.
오른쪽인가 저건가? 아닌가? 잘못 봤나? 가자. 아, 전에 경쟁전에서 이랬다 멸망했는데 그냥 바로. 맞네. 오른쪽인데 맞았네. 여기. 안 되지.
잘 지나가시는데?
너구나. 씨, 발소리 졸라 깜짝이야. 뭐야 이거. 아, 제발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은박이나 하고
나 또 스택.
못 살려.
살려. 더 들어가, 더 들어가. 끝까지 들어가, 끝까지 들어가. 수레까지, 수레까지, 수레까지.
어, 더 들어가요, 더 들어가요.
아니.
어, 여기, 여기.
예.
집, 집 앞에 있다. 집 안에 있다. 이 집 안, 이 집 안에.
오케이. 한
음, 너 잼겼어. 뛰어내려야지, 친구들. 바로 앞.
나의 어?
바로 앞에 세 명.
있는가 이거.
맞지 이게.
보인다. 어?
양각 보여?
아!
어, 뭐야, 왜 안
와, 살았어!
어?
살았어?
왜 살았어 나? 나 어떻게 살았냐 이거?
야, 이걸 살았다고?
이걸 왜 왔어? 씨.
어떻게 살았노? 아, 너무 좋고.
아, 상대
꼭대기 하나.
이 층이랑 나온다.
마리 기절 나오다가.
이 층 삼 층 있어요?
끝.
와, 세 개!
오케이.
뭔데 이거?
우!
자, 경쟁 보러 갑니다.
그로자 좋네. 개 좋네 그로자.
그러 좋지.
역시 그렇죠.
자.
깐로자 깐로자.
경쟁 눌러주세요, 방장. 누구야?
나야.